조갑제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5년 5월 10일 오전 10시 50분입니다. 요사이 국민의힘이 막장 드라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적전분열, 4분 5열, 어떻게 보면 공중분해의 길을 가고 있습니다. 이런 사정을 지켜보고 있는 개혁신당 이준석 후보의 마음이 착잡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준석의 시간이 왔습니다. 국민의힘이 보수 세력을 대표할 자격이 없다는 것은 제가 여러 번 강조했습니다마는 그들이 행동으로 스스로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웰빙당입니다. 안보를 포기한 보수 정당이 어느 정도로까지 타락할 수 있느냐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행히 이 침몰하는 보수 세력의 구명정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개혁신당 이고 이준석 후보죠. 이준석 후보의 지지율이 앞으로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국민의힘에 절망한 사람들이 이준석 개혁신당 쪽으로 집단 이민을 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가운데서 이준석 후보가 페이스북에 아주 생각을 많이 하게 하는 글을 하나 올렸습니다. 이렇게 썼습니다. 선거에 연속으로 이긴 당대표를 생짜로 모욕 주어서 쫓아낸 것을 반성할 것은 기대도 안 했지만은 사과할 것을 검토할 의향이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부끄러운 줄은 아는가 했습니다. 그런데 대선 후보를 놓고 동종 전과를 또 쌓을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같은 종류의 전과를 쌓는다는 이야기죠. 국민의힘도 대표나 후보 내쫓기로는 이제 전과 사범입니다. 이 표현이 기가 막힌 표현이네요. 국민의힘도 대표나 후보 내쫓기로는 이제 전과 사범이 됐다는 겁니다. 김문수 후보에게 심심한 위로를 전합니다. 이점 되면은 국민의힘은 이재명 후보를 밀어주기로 밀약이라도 한 것이 아닌지 궁금해집니다. 국민의힘은 의인 10명이 없으면 멸망해야죠. 이제 개혁신당으로 이재명과 정면 승부합시다.
아주 핵심을 찌른 이야기입니다. 제가 이준석 의원을 소개할 때 정치 천재다, 말과 글이 되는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바로 이런 대목, 국민의힘도 대표나 후보 내쫓기로는 이제 전과 사범입니다. 이재명 후보를 밀어주기로 밀약이라도 한 정당으로 보인다. 그런데 지금 국민의힘에서 일어나고 있는 이 모든 사태의 진원지는 윤석열입니다. 윤석열이 고분고분한 윤핵관 또는 이 당권파를 움직여서 우선 한동훈 후보가 되는 걸 막기 위해서 김문수 후보를 지원을 했고, 김문수 후보가 당선된 다음에는 그를 불소식의로 이용을 해가지고 한덕수 후보를 국민의힘 공식 후보로 만들려고 하는 과정에서 김문수 후보가 반발함으로써 지난 일주일 동안 이런 막장 드라마가 펼쳐졌던 것입니다. 그 윤석열과 가장 먼저 맞섰고 윤석열의 정체를 가장 먼저 실감했던 이준석 후보가 이제 칼자루를 잡았습니다. 이준석 후보를 밀어서 한국의 보수가 새로운 지도자를 만들어내고 새로운 지도 세력을 만들어내고, 그리하여 아마 다가올 것이 거의 분명해진 이재명 정권을 견제를 해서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지키는 이런 길목에서 이준석 후보의 그 위치가 새삼 돋보입니다. 지금 여론조사를 하면 5대 3대 1로 나옵니다. 이재명 50, 국민의힘 30, 그리고 이준석 10. 앞으로 이 이준석 10% 정도 되는 이 지지율이 어느 정도까지 올라갈 것이냐 하는 것을 지켜보는 것은 상당한 즐거움이기도 합니다. 지난 12월 3일 윤석열의 발작적 비상계엄 선포로 빚어진 국가적 위기 속에서 그나마 다행스러운 것은 국민의힘에서는 한동훈 후보 그리고 개혁신당 이준석 후보가 전면에 등장했다는 것입니다. 한동훈 후보는 일단 경선에서 좌절하기는 했지만은 상당한 득표력을 보였고 이제는 아주 홀가분한 입장에서 국민의힘의 당권을 장악할 수도 있는 전략적으로 우위에 서게 되었습니다. 이번 이 사단을 만든 권영세, 권성동 두 사람은 이번 대선 참패와 함께 설 자리를 잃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늦은 감이 있지만 그때 국민의힘 당원들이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는 한동훈 전 대표가 다시 국민의힘 당권을 장악할 수 있고 그렇게 하여 국민의힘을 개조할 수 있는 그런 힘을 갖게 될 수도 있고 그때 개혁신당 이준석 후보와 어떤 관계를 설정하느냐. 좋은 관계를 설정한다면 협력과 경쟁인데 50대 한동훈, 40대 이준석이 이끄는 보수 세력, 우선 논리가 있고 부지런하고 그리고 좌파 앞에서 절대로 밀리지 않는 그런 사람, 그리고 공정과 상식을 실천할 수 있는 인성을 갖춘 사람, 이런 사람을 그나마 우리 보수 세력이 만들어낸 셈입니다. 이제는 만들어내는 정도에 그치지 않고 키우고 또 어려울 때는 지켜줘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국민의힘이 아주 비참하게 몰락하면서 죽어가는 과정이 새로운 시대, 새로운 지도력을 만들어내는 일종의 희생타, 미끄럼이 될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대한민국 현대사는 드라마의 연속입니다. 그 드라마도 주로 역전 드라마입니다. 오늘 패배한 것처럼 보이는 사람들이 얼마 뒤에는 승리자로 다시 복귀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준석, 한동훈 두 사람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새삼 느끼는 게 리더십도 중요하지만은 팔로우십도 중요하다. 좋은 지도자가 있으면은 그런 사람들을 밀어주고 따라주는 팔로우십이 어떻게 보면 리더십보다도 더 중요하다는 생각을 갖게 합니다. 감사합니다.